하나, 둘, 셋, 나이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무리. 나이스. 아니, 이렇게 잘하는데 왜 게임 때는 안 될까? <laughs> 아니, 어제 게임하는데 손을 막 이렇게 <laughs> 덜덜덜덜 울으세요? <laughs> 네? <laughs> 저도요. <laughs> 오세요, 오세요. 요번에는 둘, 셋, 넷, 좋아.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우리 스윙 잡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쭉, 넷. 그치, 잡아, 다섯, 여섯, 일곱, 다시. 일곱, 여덟, 아홉, 50, 하나, 둘, 좋아. 셋, 넷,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60, 여덟, 여기, 아홉, 나이스. 그치, 움직여야지. 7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80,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70, 둘, 하나, 둘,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그렇지. 80, 하나, 땅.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좋아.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우리 스윙 작게. 여섯, 쭉, 아홉, 쭉, 스물. 스윙 작게. 하나, 땅, 둘, 세게 때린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작게, 작게. 여섯, 일곱, 잡고, 여덟, 뒤에, 아홉, 둘, 스물, 둘, 하나, 둘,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그치. 뒤에도 준비하고 계셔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여기 여덟, 아홉, 들어올 준비. 40. 네, 라켓 바로 들어요. 다섯, 여섯, 일곱, 들고, 여덟, 아홉, 60. 하나, 뒷사람 준비, 둘, 준비. 셋, 형제님 나와줘, 그치? 네, 여기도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쭉, 아홉, 쭉, 70, 라켓 바로 들어. 하나, 나이스, 둘, 들고, 셋, 넷, 쭉, 다섯, 쭉, 여섯, 둘, 셋, 일곱, 둘, 셋, 여덟, 둘, 셋, 아홉, 둘, 80, 쭉. 하나, 그치, 봐줘야지. 둘, 나이스, 셋, 둘, 넷, 다섯, 나이스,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우리 뭐야, 못 친 거예요. 둘, 그치, 둘. 자, 10개 마지막. 하나, 여기 봐줘. 둘, 빵, 셋, 뭘로 할 거야? 이제 빨리. 다섯, 여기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무리. 자, 갈게요. 자, 준비. 누가 더 있어, 뒤에? <laughs> 이래, 내 차례. <laughs> 준비. 하나, 둘, 셋, 좋아. 넷, 땅, 다섯, 넷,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계속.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좋아. 넷, 작게, 다섯, 태연님, 앞에서 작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하나, 준비. 둘, 준비. 셋, 못 칠 것 같으면 뒷사람한테 방금 거는. 다시 정태님. 다섯, 여섯, 여기 봐줘. 일곱, 둘, 여덟, 그렇지. 이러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정태님이 잘 가줬어. 이렇게 센스 있게 가줘야 돼, 원래. 자, 준비. 자, 준비. <laughs> 왜 저래? <laughs> 네, 화이팅! 쭉, 네. 그치, 잡아, 다섯, 여섯, 일곱, 다시. 일곱, 앞에 봐줘요. 여덟, 쭉, 아홉, 쭉. 뒤에 준비 들어와. 둘. 그쵸, 70. 하나, 나이스. 하나, 잡아줘. 둘, 잡아줘. 뒤에. 셋, 넷, 다섯, 여섯, 들어와야죠. 그치, 일곱, 여덟, 아홉, 90. 자, 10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무리.
준비.
또 해요?
왜?
다른 거 하고 싶어요.
아니, 이거 여기까지 하고 이제. <laughs>
맞으면 하면 욕하고 있어요.
태연님은 이런 거 300개씩 해요.
나는 혼자서 하는 거
<laughs> 자, 준비.
와, 심장 아프다.
하나, 둘, 셋, 넷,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라켓 너무 앞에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치? 여덟, 준비 여기 봐. 둘, 아홉, 스물, 칠, 아홉, 마흔, 여기. 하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하나, 둘, 좋아, 셋, 넷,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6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이스. 아홉, 70, 어디 가서 준비해요? 하나, 들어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여덟, 여기, 아홉, 나이스. 그치, 움직여야지. 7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80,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0. 라켓 들어요, 홍재님. 하나, 둘, 셋, 나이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무리. 나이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봐줘. 그렇지, 여덟, 들어와. 아홉. 준비. 태훈님은 너무 뒤에 있을 때 너무 붙어 있어. 봐줘요, 봐줘. 앞 사람 치는 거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70, 둘, 하나, 둘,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그렇지. 80, 하나, 땅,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좋아, 둘, 90, 둘, 하나, 둘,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좋아, 여섯, 땅, 일곱, 땅, 아이고, 다시, 다시. 바꿔주세요. 네, 준비. 다섯, 준비. 여섯, 일곱, 다시. 일곱, 여덟. 마지막에, 정태님 마지막에 여기 하나 놓쳤잖아요. 차라리 여기를 포기해주고 앞 뒤에 들어오라고 하고 정태님이 여기를 봐주면 더 좋잖아요. 여기 놓친 거, 마지막에 놓친 거. 예. 그럴 때 홍재님은 왼손잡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라고 하고 정태님이 여기를 봐주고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앞사람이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앞사람이. 뒷사람 어디 있는지 항상 확인해야 되고.
바로, 아, 왼쪽 손에 있었어.
네, 제가 여기서 보였어요. 홍재님이 가까이 붙었거든요, 뒤에서. 그럴 때는 여기 오라고 들어오라고 하고 빨리 지켜줘요. 다섯, 여섯, 일곱, 좋아. 여덟, 아홉, 마무리. <laughs> 뭐해? 진짜 너무 웃기네. 아니, 앞에만 오면 사람들이 흥분을 하잖아.
근데 코치님 이게 재밌다. 재밌다.